내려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전교회장 후보 기호 일 번 김하준입니다. 저는 이 학교에서 오 년 동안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러므로 이제 제 초등학교에서 마지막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전교회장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약속을 드리고자 합니다. 첫째, 맛있는 학교. 우리가 원하는 급식이 월 일 회 최대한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즐거운 학교. 밴드부 활성화를 시켜 악기를 배울 수 있는 기회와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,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셋째, 똑똑한 학교. 우리 학교 골든벨 대회를 만들어서 함께 공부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이 실력이다! 저의 도전으로 함께 성장하면 좋겠습니다. 기호 일 번 김하준을 꼭 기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